열한 개의 문자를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왼쪽에서부터 배열을 하자. 자, 모음은 짝수 번째 자리에 배열을 한다. 모음이 지금 몇 개 있냐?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네? 자, 그러면 지금 총 열한 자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그럼 짝수 번째 자리니까 이, 사, 육, 팔, 십. 여기지? 자, 그러면 일단 모음이 네 개밖에 없으니까 뭐부터 정해야 돼? 모음이 들어갈 자리부터 정해야지. 어? 그럼 다섯 자리 중에 한 자리 선택해서 모음을 안 넣을 거야. 어? 자, 그러면 성, 상황 설정에 이제 요런 데 비었어. 어? 그럼 앞에 네 자리에다가 우리가 모음 저 네 개를 넣을 거야. 그럼 누구 들어갈 자리만 정해주면 돼? I 들어갈 자리만 정해주면 되지. 자, 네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셔서 I를 넣어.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모음이야. 모음은 끝났어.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가 I를 넣고 나머지는 E를 다 넣었어. 이렇게. 어? 자, 이제 가는 끝났고. 자, 나. 자, 같은 문자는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. 일단 모음은 해결됐잖아. 그럼 이제 자음 중에서 문제가 되는 게 어떤 새끼야? 티티티? 얘만 똑같나? 얘는 여섯 가로 가는 게 편하겠다. T가 여기에 들어왔을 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. 그치? 세 군데 몰려있을 때. 자, 그러면 자, 일단 전체 경우에서부터 보자. 자, 전체 경우의 수는 지금 셋, 넷, 일곱 개가 줄을 서는데, 자, T 세 개가 똑같으니까, 자, 칠 팩 나누기 삼 팩이 일단 전체 경우의 수야. 그치? 그럼 여기서 이제, 자, 티, 티, T가 이웃하는 경우를 뺄 건데, 세 개가 모두 이웃. 세 개가 모두 이웃한다는 얘기는 티, 티, T가 그냥 여기에 다 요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지. 돼? 그러면 나머지 네 글자 배열하면 되니까 사 팩. 그지? 자, 그 다음에 T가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이웃. 그러니까 T를 먼저 넣자고. 어? 그럼 T가 두 개 이웃하는 경우는 어떻게 이웃할 수 있어?
요렇게 두 개가 이웃하거나 요렇게 두 개가 이웃하거나 두 가지지. 자, 그럼 요 두 가지에 대해서 남은 t를 먼저 넣어야죠. t가 여기 못 들어오니까 줄 세워버리면 안 돼. 그럼 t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자리야? 네 자리야. 그럼 네 자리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t 넣었어. 남은 애지 줄 세우면 되는 거 아니야? 몇 회? 사 회. 그치? 요 계산하면 답이겠다. 해보자. 오, 사, 이십에다가 칠 팩 나누기 삼 팩 하면 얼마냐? 팔백사십. 육 죽으니까 이십사 빼고 요거 이십사에다가 팔이니까 이십사가 총 아홉 번 빠지네? 그럼 구, 사, 삼십육, 구, 이십팔, 이백십육 빠지니까 이십 곱하기 육백이십사네요? 이, 사, 팔, 이는 사, 이, 육, 십이에 공 붙고 만 이천사백팔십오 번이겠다. 그치? 되죠? 어? 돼, 안 돼? 조성재 돼? 어?